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입니다. 네, 이번에 육 장 화염과 슬픔의 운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날 밤 악령숲에 타락한 숲속 깊은 곳에서
I am free after ten thousand years.
네, 일, 이 단의 모습입니다.
Yet still my own brother thinks I am.
네, 친형조차 문제아로 생각을 하고요.
I'll show him my true power.
네, 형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어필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죠.
I'll show him that the demons have no hold over me.
Are you certain of that, Demon Hunter? Are you certain your will is your own?
뜬금없이 아서스가 등장합니다.
In the leap of death, human, you'll regret approaching me.
Come then, you'll find that we're evenly matched.
네, 아서스와 일리단의 일 대일 대결인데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도 이 장면이 구현화되어 있습니다.
We could go on fighting like this forever. What is it you truly want?
The Dreadlord who commands this undead army is called Tichondrius. He controls a powerful warlock artifact called the Skull of Gul'dan. It is responsible for corrupting these forests.
네, 굴단의 해골 <clears throat> 이런 유물을 갖고 있다고 얘기가 나오는군요.
And you wish for me to steal.
그 굴단의 해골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바로 그 굴단입니다.
Why?
Let's just say that I have no love for Tichondrius, and the Lord I serve benefit from the Legion's downfall.
음, 아서스가 섬기는 주인님이 군단이 몰락하면 더 큰 이득을 취하실 거다라고 얘기를 하죠. 네, 리치왕의, 리치왕의 동, 리치왕이 독립을 꿈꾸고 있는 거죠.
Why should I believe anything you say, little human?
My master sees all, Demon Hunter. He knows that you've sought power your whole life. Now it lies within your grasp. Seize it, and your enemies will be undone.
네, 아서스가 접근해서 일리단에게 적들을 쓰러뜨릴 수 있는 힘을 알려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거죠. 네, 그렇습니다. 시대의 나무에서 일단 이, 위습을 좀 생산을 하겠습니다. 좀 많이 생산해야 돼요.
I grow impatient.
음, 그리고 이동을 합니다. 네, 드디어 우리는 Druid of the Claw, 그러니까 발톱의 드루이드를
I'm blind, not deaf.
생산할 수가 있게 됩니다.
I grow impatient.
네, 일단 이동을 시키고요. 이제부터 우리가 사용하는 조합은 발톱의 드루이드 그리고 드리아드가 될 겁니다.
Are there demons nearby?
<clears throat>
Evil draws close.
네, 일단 여기를 처리를 해주고요.
You dare speak to me?
바로 이동을 해서 음, 생명의 나무를 건설을 해주죠. 마나 물약을 주는데, 음,
Are there demons nearby? I grow impatient.
네, 여기다가 하면 되겠고요. 나머지 셋은 가서 방어 건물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네, 아, 여기 방어 건물 안 지어도 되겠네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네. 왜냐면 저기 요것만 없애면 거의 공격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가서 방어 건물은 네, 한 개 정도만 지어줘도 되겠습니다.
I'm blind, not deaf.
한 개만 딱 짓고요. 네, 여기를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Come no further, weakling. Lord Tichondrius commanded us to kill anyone attempting to enter this place, and we shall.
네, 사티로스들이죠? 네, 멀티는 저기 있는 거 하나면 되니까요.
You dare speak to me?
이쪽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 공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먼저 어, 지을 걸 좀 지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지식의 고대 정령이 되겠고요. 미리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지금은 골드가 좀 부족하니까 요게 지어질 때까지 기다리도록 합시다.
Your building is complete.
음. 네, 요거를 다 모아서, 위습을 다 모아서 이쪽으로 보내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금강 쪽으로 다섯 마리만 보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린 병력 모아서 진행하면 되는 거죠.
Our time is short.
네, 그렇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어, 그 다음에 스토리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 해드려야 되는데, 일단 일리단 스톰레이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리단 스톰레이지는 음, 다들 아시다시피 말퓨리온 스톰레이지의 동생이고요.
Your building is complete.
나이는 비슷합니다. 만 사천 살 이상 됐고요. 고대의 전쟁 때 활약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I'm blind, not deaf.
Your building is
근데 일리단의 배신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퓨리온 스톰레이지가 배신자 일리단이라고 불렀었는데 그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Your building is complete. Your building is your building is complete.
일리단이 배신자라고 불리는 이유는 첫 번째로 일단 일리단은 음, 고대의 전쟁 때 그 말퓨리온과 함께 아즈샤라 여왕의 반대편에 서서 불타는 군단을 막아낸 혁혁한 공을 세운 그런 존재이기는 하나, 어, 악마들을 이기기 위해서 그 눈을, 눈이 없죠.
Research finished.
I grow impatient.
네, 눈이, 눈이 없죠. 그죠? 눈이 없죠. 일리단은 원래 황, 황금빛 눈을 가진, 황금색 눈을 가진 몇 안 되는 나이트 엘프였다고 합니다. 황금의 눈을 가진 나이트 엘프는, 음, 그렇게 찾아보기 쉬운 개체가 아니거든요. 어, 굉장히 고귀한 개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일리단 스톰레이지뿐만이 아니라 그 아지샤라 여왕 역시 그 <clears throat> 아지샤라 여왕 역시 황금색 눈의 나이트 엘프였다고 해요.
Are there demons nearby?
어, 굉장히 고귀한 혈통임을 나타내는 건데요. 아, 근데 이 일리단 스톰레이지가 일리단 스톰레이지가 이 눈을 잃게 된 계기는 어, 아, 고대의 전쟁에서 악마들과 싸우기 위해서 어, 살게라스와 계약을 합니다.
I'm blind, not deaf.
<laughs> 참 웃긴 거죠. 큰 힘을 얻기 위해서 살게라스와 계약을 했고, 그 계약으로 인해서 이제 눈을 잃게 됩니다.
Are there demons nearby?
네, 그런 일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배신자라고 불리는 이유는 어,
Is that all?
Your building is complete.
문제는 이런 겁니다. 그 아제로스가 멸망의 위기에 몰리게 된 것이 사실 그것 때문이거든요. 그, 그 무엇이냐, 그,
We can't build there.
그, 어, 고대, 고대에 있었던 영원의 샘 때문이거든요.
I'm blind, not deaf.
그 영원의 샘 이전에 대륙은 하나였고, 그 영원의 샘 가운데 있는 게 영원의 샘이었고, 그 영원의 샘 때문에 이 아제로스의 모든 생명체들은 빠르게 진화를 할 수 있었던 건데요.
Your building is research finished.
근데 이, 그, 영원의 샘의 마력을 마구 사용한 까닭에 이제 걔네가 온 거잖아요. 그, 어, 불타는 군단의 관심을 받아서 불타는 군단이, 군단이 공격을 오게 되, 되었던 거죠.
Your building is
스토리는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영원의 샘이 파괴되고, 어, 대륙이 멸망하기 전에, 어, 일리단 스톰레이지가 한 줌에 영원의 샘의
Dare speak to
Your
샘물을,
me.
building is complete.
어, 한 방울을 뜹니다. 그러니까 한 컵이라고 해야 될까? 아무튼 조금 떠요. 한 움큼을. 어, 영원의 샘의 샘물을요. 한 움큼을 딱 떠서 그거를 하이잘산 정상에다가 뿌려요.
I grow impatient.
그 하이잘산 정상에 뿌려서 또 하나의 영원의 샘을 만든 게 바로 일리단입니다.
Draws close.
그 행위는 받아들여질 수 없는 행위였어요. 그러니까 당시 그 나이트 엘프 사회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Fair enough.
그래서 <laughs>
I'm
Research finished.
일리단이, 아, 일리단이가 아니라 그 나이트 엘프 사회에서 배신자로 낙인 찍히게 된 게 바로 일리단입니다.
blind, not deaf. You'll regret approaching me.
일리단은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새로 만든 영혼의 샘의 그 마력을 없애기 위해서, 어, 나이트 엘프는 거기에다가 나무를 심습니다.
Your building is
그 나무의 이름이 놀드라실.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계수라고 부르는 그 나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나무를 지은 것이 바로 일리단 스톰레, 아, 일, 그 나무가 생기게 된 것도 일리단 스톰레이지 때문이었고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어, 공격이 바로 오네요.
Are there demons nearby?
잡아놓으니까. 네, 뭐 일, 이 단 있으니까 막을 수 있겠죠. 음, 그러합니다. 그래서 세계수를 만들게 된 게 일, 이 단 때문이고, 만들어지게 된 게 세계수가 그 영혼의 샘의 마력을 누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트 엘프들은 이 세계수를 지키기 위한 세계수의 수호자가 된 거고요.
Your building is
네, 그 정도의 이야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것만 다 알고 계시면은 워크래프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전체를, 어, 관통하는 스토리를 대강은 알게 되신 거죠.
Research finished.
물론, 물론 이제 그, 뭐랄까요? 이 나이트 엘프 미션은, 워크 오리지널의 나이트 엘프 미션은 좀, 뭐랄까요?
I'm blind, not deaf. Hardly a challenge.
어, 그게 좀 작습니다. 볼륨이. 볼륨이 좀 작아요. 그게 사실 저도 좀 불만이에요. 볼륨이 좀 작아서, 네, 볼륨이 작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You dare speak to me?
볼, 볼륨이 작아서 이게 그렇게 내용이 많지가 않습니다.
Your building is complete.
좀 안타깝게도 내용이 많지가 않아요. 미션이 일곱 개밖에 안 돼요. 그 일곱 개밖에 안 되는 게 내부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좀 실망스러운 볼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상당히 실망스럽죠.
Research finished.
음흠. 네, 고급까지 바로바로 가지고요.
Research finished.
우리는 발톱의 드루이드 두 번 정도 뽑아주고 드리아드까지, 네, 이렇게 뽑아주면 되는 거죠. 발톱의 드루이드는 일단 곰변신을 했을 때 곰으로서 잘 싸울 수 있고, 곰변신이 되기 전에는 이제 힐과 포효 같은, 어, 마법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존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I'm awake, I'm awake.
이쪽에서 안정적으로 골드를 얻-, 얻어내고 있죠. 우리 돈은 충분하니까 바로바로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sleeper has awakened.
음.
Where shall I strike? My strength is yours.
한 세 명 정도는 그냥 두고 나머지는 그냥 곰으로 다니는 게 편해요.
Our time is short.
네, 변신할 때 마치 죽는 것 같은 모습이기 때문에 좀 무섭죠.
I'm blind, not deaf.
어, 이거 죽는 건가? 싶기 때문에 좀 무섭긴 한데, 아, 이 나머지 드루이드들로 포효라든지 아니면 회복 같은 이런 마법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The sleeper has awakened.
Your building is
굉장히 좋겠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You dare speak to me?
네, 새로 나온 애들은
My
Research finished.
다 곰변신을
strength is yours.
I grow impatient.
시켜놓는 게 좋겠고요.
Easily.
음, 새로 만들어진 데서는 <clears throat> 발톱의 드루이드를 설명, 어, 하고요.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네, 막으러 가도록 합시다.
만들어 놓기 잘했죠? 버텨주니까.
Ah, the great outdoors.
오는데 한참 걸리는데 와서 막으면 되는 거죠. 결국 건물을 때려 부수네요, 이 나쁜 것들이. 네, 됐습니다.
I grow impatient.
Where shall I strike?
Are there demons nearby?
이제 바로 공격을 가면 됩니다. 업그레이드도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남은 것은, 어, 저쪽에다가 시간을 끌 수 있게, 어, 방어 건물을 하나 더 지어놓는 정도? 네, 요 정도만 남았다고 보면 되겠네요. 나무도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예, 요거까지 노-, 누르면은 업그레이드는 완전히 끝납니다.
Ah, the great outdoors.
아직 완벽하게 업그레이드가 끝난 건 아니지만 요, 요것만 누르면 끝나죠.
Research finished.
삼백오십인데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이 번 부대.
What is nature's call? Is there trouble?
You dare speak to me?
네, 요렇게 해서 구십이 가득 찼기 때문에 이제 공격을 가면 되겠죠.
I'm blind, not deaf.
Are we being invaded?
You dare speak to me? I grow
일, 이 단은
What is
impatient.
지금부터 재물을 딱 키면 되겠고요.
nature's call?
Dare speak to me?
그 다음에 포효 한번 해주고요. 네, 이러면 공격력이 늘어나기 때문에요. 그리고 체력 빠지는 애들한테 힐을 넣어주면 되는데 아직은 체력이 빠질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멀티 지역이 있지만 뭐 굳이
I grow impatient.
Are we being invaded?
멀티를 하지 않아도 되겠죠. 문제는 드리아드들이 빨라서 드리아드들이 나가서 몸빵을 하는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걸 좀
I'm blind, not deaf.
Are we being invaded?
조심해야겠습니다. 드리아드는 좀 천천히 가야겠죠?
Are there demons nearby?
Hi!
I'm blind, not deaf.
Are we being invaded?
Are there demons nearby?
네, 되도록이면 여기 있는
I grow impatient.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뒤쪽에 있는 애들도 다 잡는 편이 좋을 수가 있겠습니다.
Hi!
I'm awake. I'm awake.
Your building is complete.
Of course. Where shall I strike?
Research finished.
Are there demons nearby?
Is there trouble?
네, 저 아래에도 뭐 있지만 안 가는 게
I'm blind, not deaf.
What is nature's call?
낫겠고요. <clears throat>
Hi! For the tree.
I grow impatient.
Of course.
Are there demons nearby?
Are we being invaded?
At once.
네, heal을 계속 넣어주면서 딜을 하면은 간단하게 clear가 가능할 듯 싶습니다. 한 마리는 죽네요. 뭐 이 정도 돼야죠. 뒤쪽에서 공격이 왔는데 드리아드들로 충분히 처리가 가능할 것 같고요.
I grow impatient.
Hi!
That is where the skull of Gul'dan is kept. These paltry demons will not prevent me from claiming it. I'm not deaf. Is that
가도록
Are we being
all?
합시다.
invaded?
<clears throat> 네, 그리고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Are there demons nearby?
Druid of the Claw 이 정도는 만들어줘야겠죠.
I grow impatient.
What is nature's call?
일리단은 재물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이건 예상 밖인데요. 이 타이밍에 공격 올 줄이야. 네, 바로 빠지겠습니다. <clears throat>
Now, at least the demons will no longer corrupt the forests. But if I destroy the skull and claim its power as my own, I will become stronger than any of Archaon's lieutenants.
네, 악마들을 완벽하게 처리했지만 자기 자신을 위해서 힘을 손에 넣습니다. 굴단의 해골을, 해골을 손에 넣는 것이죠.
The power should be mine.
네, 고민하지 않고 힘을 손에 넣었고요.
Now I am complete.
네, 완전해졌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습니다.
Sleeper has awakened. I'm awake.
어, 물러가네요, 애들이. 음흠. 어째서?
I grow impatient. Is that all?
<laughs> 문엘만 두 개 부수고 물러갔습니다.
Our time is short. I'm awake. I'm awake.
I'm blind, not deaf.
네, 뭐 무-, 물러간 거 알았다면
Hi!
Impatient.
일로 가면 되죠. 그리고 여기에 공격의 발톱이 있어요.
You dare speak to me?
네, 좀 더 플레이를 쉽게 하라고 공격의 발톱을 넣은 모양인데, 음, 일단
Hardly a challenge.
짚도록 하겠습니다. 어, 메타몰포시스로 변신한 레벨 십일, 이 단이고요. 네, 그리고 체력 회복을 좀 해야 되는데
Dare speak to me?
Of course.
네, 일단 걸 건 다 걸어놓고,
My path is clear.
I grow impatient.
네, 마나가 좀 많이 모자랄 것 같은데, 네, 완전히 떨어진 이 친구는 조금 이따 <laughs> 변신을 좀 시키고 그 다음에 가면 되겠습니다.
Where shall I strike?
네, 정면으로 공격이 올까봐 좀 두렵긴 한데 괜찮겠죠? 네, 가면 되겠습니다.
I'm blind, not deaf.
Are we being invaded?
<clears throat> 드라, 드리아드는 조금 늦게, 네, 요렇게 가면 되는 거죠.
I'm game.
그렇습니다.
Are there demons nearby?
뭐 쓸데없는 적들이 덤벼들겠지만 이렇게 고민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I grow impatient.
걱정을 안 해도 돼요.
What is nature's call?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dare speak to me?
Are we being invaded?
I'm blind, not deaf.
Anodora.
Dare speak to me? Are there demons nearby?
네, 좀 더 앞으로 가도록 하죠.
You dare speak to me?
Is there trouble?
좀 마나가 좀 모자란데 좀 변신을 하죠.
My strength is yours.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m blind, not deaf. You dare speak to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마나가 많은 애들은 다시 나이트 엘프 모습으로 변신을 해서
I'm blind.
Of course.
<clears throat> heal을 좀 하도록 합시다. heal하고 포효. 네, 여기로 가면
I grow
What is
되겠습니다.
impatient.
nature's call? Our
네, 어려운 건 없습니다.
Is that all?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You dare speak? Who are you? Let's see how confident you are against one of your own kind, Dreadlord.
네. Who are you? 넌, 넌 대체 뭐하는 놈이냐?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 일, 이 단으로는 그냥 티콘드리오스 때리면 되겠습니다. 상금 마나 물량 먹고서 마나 burn까지 쭉 하면 되고요.
Easily.
나머지는 우리끼리 처리가 가능하니까
Is there trouble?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Your mana.
Demons nearby.
Hi!
I'm blind, not deaf.
mana burn 한 번 더. 네, 끝났습니다. 티콘드리오스를 가볍게 쓰러뜨린 일, 이 단 스톰레이지입니다. 더욱 강력한 존재가 되었죠.
네, 그리고 그의 앞에 나타난 것은
Foul demon! What have you done with my brother?
네, 말퓨리온 스톰레이지.
It is I, Furion.
네, 사악한 악마가 자기
This is what I've become.
No.
동생에게 무슨 짓을 했다고 믿었지만 일리단은
Illidan, how could you?
The leader of the undead has been destroyed, and the forests will heal in time.
나야 형 이런 모습이지만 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At the cost of your soul?
네, 말퓨리온은 넌 이제 내 동생이 아니다.
You are no brother of mine.
결국 네, 절연을 선언하죠.
Be gone from this place, and never set foot in our lands again.
이곳에서 썩 사라지라고 말합니다.
So be it, brother.
네, 일리단 스톰레이지는 자기 형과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에게 악마 취급을 당하고 떠납니다. 아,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프네요. 일리단 스톰레이지의 티란데 위스퍼윈드를 위한 사, 향한 그 사랑, 그 사랑에 대해서 좀 더 제가 깊게 얘기를 할 걸 그랬습니다. 자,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